첫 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모든 위대한 일들은 그냥 되는 법이 없습니다. 항상 어떤 어려움과 장애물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백 퍼센트 확신하는 일에도 장애물과 어려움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가? 아닌 거 아니야? 하나님의 뜻이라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야지 어떻게 이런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일이 흐지부지 될 수가 있죠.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지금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느헤미야를 돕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느헤미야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죠. 이제 예루살렘에 가기만 하면 모든 일이 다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는 터줏대감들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산발랏, 도비야, 게셈 이들이 느헤미야가 하는 일을 비웃죠. 그러면서 니들이 하는 짓이 뭐냐? 니들이 왕을 반역하려고 그런 짓을 하는구나. 그러면서 협박을 하죠. 이런 상황 속에서 느헤미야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사흘이 지납니다. 사흘 동안 뭘 했는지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습니다. 않았습니다. 그냥 쉬었는지 쉬면서 기도했는지 아무튼 삼 일이 지나고 나서 제일 먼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자세하게 살핍니다. 어느 정도 참담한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밤에 일어나 몇 사람만 데리고 성벽을 쭉 돌아봅니다. 리더가 그냥 남들 시켜서 어느 정도 이 피해 입었는지 파악해라 이렇게 하지 않고 느헤미야는 직접 가서 모든 상황을 직접 둘러보는 것이죠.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그것을 보니까 성벽이 무너져 내려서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없는 지경이 된 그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리더가 현장의 상황을 분명하고 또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가 현장을 답사했던 그 지식을 가지고 백성들을 설득하며 말하기 시작합니다. 십칠 절을 보십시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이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그리고 십팔 절을 보면 이 일을 우리가 그냥 임의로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선하신 손으로 역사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보십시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도 그래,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서 이 선한 일을 하려고 했다 말하죠. 느헤미야가 지금 성벽을 재건하는 그 일은 자신의 명예를 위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전만을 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일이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구원 역사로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을 구원하실지, 어떻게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지 전체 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 비웃으면서 느헤미야가 하는 이 일을 아주 비아냥거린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죠.
성벽 재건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있는 것이니까 어떤 방해자들의 말에도 휘둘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담대하게 이 일을 추진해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반대자들의 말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물론 반대하는 자들의 말을 무조건 다 무시하는 것은 옳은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허락하시고 이루어 나가시는 일에 우리가 기도하며 걸어가는데 반기를 드는 사람이 있을 때 믿음으로 무시할 수 있는 마음도 있어야 됩니다. 방해하는 사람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 할지라도 장애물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사람은 그 방해꾼들, 그 장애물들, 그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맡겨주신 일을 끝까지 멈추지 아니하고 중단하지 아니하고 감당해냅니다. 앞길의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